오늘의 톡썰입니다. 먼저 일본 소식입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25일 유엔 총회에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을 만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아베 총리의 썰입니다. 아무 조건 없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얼굴을 맞대고 만나겠다는 의지로 가득 차 있다. 불행했던 과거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 두 정상 간 솔직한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밝은 미래를 내다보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접근 방식을 지지한다.
다음은 국내 소식입니다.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26일 용산에 위치한 제로원데이 행사장에서 대기업과 스타트업 간 상생에 대한 얘기를 꺼냈습니다. 박영선 장관의 썰입니다. 시시각각 변화하는 세상에서 좁은 국토, 부족한 자원 등의 여건을 이겨내고 글로벌 시장에서 승자가 되려면 대기업, 중소기업, 스타트업을 바르게 연결해야 한다. 대기업은 스타트업에게 빅데이터를, 스타트업은 대기업에게 혁신 아이디어를, 예술인들은 융합의 시대에 걸맞는 영감을 공유한다면 우리 산업은 더욱 발전할 거다.